병진이의 배달 먹방 일기. 평화로운 점심, 어느 시청자분이 요청해주신 마왕족발을 포장하기 위해 전화를 해보았다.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마왕 족발 중동점입니다. 항상 신선한 재료와 최고의 맛으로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심 장사는 안 하시나요? 그렇게 나는 집 근처에 있는 다른 족발을 주문해보기로 했다. 이곳은 중짜부터 쟁반국수를 서비스로 준다고 한다. 그렇게 중짜로 주문했다. 그렇게 음식이 센스 1투, 센스 2투, 센스 3투 도착했다. 우선 족발부터 한 입 맛을 보았다. 쫀득쫀득한 족발 너무 맛있다. 하지만 이 족발 뭔가 느끼한 느낌이다. 그래서 쌈을 한번 싸먹어보았다. 쌈을 왕 크게 싸서였을까? 왕 맛있다. 고추와 마늘, 쌈장을 곁들여서 매콤하게 싸먹는 족발은 정말이지 최고다. 그렇게 이번에는 오징어 무침과 한번 맛을 보았다. 상큼하게 올라오는 채소 냄새, 묘하게 싱그러운 맛이 족발의 느끼한 맛을 잡아준다. 싱그러우면서도 매콤한 게 너무나도 좋았다. 그리고 대망의 막국수 차례가 왔다. 이곳 막국수는 깻잎이 들어가 있었다. 이런 깻잎 향이 나는 막국수는 내 입맛을 사로잡았다. 그리고 이 막국수 족발과 한입 가득 넣어보았다. 쫄깃한 막국수의 매콤한 맛, 거기에다가 족발의 담백함까지 너무나도 행복하다. 그렇게 여기서 주는 고추도 한입 맛을 보았다. 역시 고추는 오이고추다. 이번에는 쌈 위에 막국수를 얹고 족발에 양파까지 한입 가득 우겨 넣은 족발쌈은 목이 막힌다. 그래도 입안이 가득한 게 너무 맘에 든다. 그렇게 족발 위에 무말랭이도 얹어서 한입 맛을 보았다. 오독오독 무말랭이 너무 좋다. 이번에는 새우젓도 한번 얹어 먹어보았다. 짭짤한 새우젓과도 잘 어울린다. 정말 다양한 소스와 함께 오는데 여러가지 소스로 족발을 맛볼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다. 쌈장과 머스터드도 아주 맘에 들었다. 그렇게 와사비장에도 한번 찍어 먹어보았는데 콜라로 내 입을 정화했다. 이제 먹을 거 대충 다 찍은 것 같으니 편하게 먹기로 했다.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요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요렇게도 먹고 뼈까지 깔끔하게 남겼다. 족발 사이즈가 중짜라서 그런지 아무래도 양이 정말 많았다. 하지만 이곳의 족발은 여러가지 반찬들과 함께 먹어서인지 너무나도 행복했다. 하지만 뭔가 중요한 걸 까먹은 것 같았다.
물 한잔 안 하나?
역시 모든 식사의 마지막은 시원한 음료 한 어질러진 나의 입안을 깔끔하게 해준다. 맛이나 서비스는 너무나도 좋았지만 족발의 고기가 얇다는 점과 살과 지방이 잘 분해되는 게 조금 아쉬웠다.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다. 일기 끝!